행동 파업할 수도 있고 파업을 하지 않고 그전에 여러 가지 일련의 활동을 할 수가 있고, 보면 굉장히 여론의 관심이 굉장히 촉발돼요. CJ 대한통운 파업 돌입 예정 딱 막 언론 떠버려 언론에요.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우리가 고려하는 거예요, 전술을. 그래서 일단 쟁의권 확보 문제에 대한 판단을 먼저 사실 해야 돼요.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실제로 말씀드리면 이거 하게 되면 만약에 올해는 이걸 하게 되면 어냐면 쟁의권은 뭐냐면 이 과정 뭐가 돼요? 사실은 이걸 하기 하는 과정에 불과해요, 사실은. 그래서 좀 교섭에 임하는 우리의 자세나 방법이 약간 바뀌는 거죠. 바뀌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대리점 연합회라 조금 그렇긴 한데, 제가 또 했던 데는 어디냐면 저희가 <clears throat> 그 하청 사장이 진짜 노조에 대해 우호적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거짓말 않고, 그래서 <laughs> 본인이 권한이 없으니까 실제 우리한테 아, 그럼 쟁의권 확보해서 한번 원청 한번 나도 정말 미치겠다. 사실은 도와준 적이 있어요, 간접적으로. 여기도 난 다를 거 아니야, 연합회라. 그래서 사실은 우리 요구사항 딱 내걸고 당연히 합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결렬되고 그 노동청에다가 쟁의 단체교섭 결렬, 쟁의조정 신청을 해서 당연히 또 합의가 안 됐고 결국은 쟁의권을 확보를 했어요. 한 다음에 집회를 했죠. 근데 그 공공기관에서는 처음 있는 일, 유사일에 처음 있는 일이었나 봐요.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막 놀래가지고 원장이 야, 니네 어떻게 할 거야? 그 하청 사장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냐고. 그래가지고 막 난리 나가지고 우리가 요구했던 한 75% 정도에서 임금이 올라, 제가 100%는 아니더라도 타결이 됐어요. 왜냐하면 이제 쟁의권을 그 과정에서 근데 여기는 근데 CJ가 있고 또 연합회가 있어서 이게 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압박은 될 겁니다. 그래서 엄청 압박을 느껴서 결국 원청이 나와가지고 저희랑 별도로 또 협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공식적인 단체 교섭은 아니지만 별도 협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야, 니네 원하는 게 뭐냐, 원하는 게 뭐냐 해가지고 임금 인상하고 몇 가지 수당 문제랑 그 다음에 조합원들 교육 문제 이런 것도 사실 시간을 빼는 것도 사실은 하청에 아무 권리가 없더라고, 권한이. 그래서 사실은 상당 많은 부분 우리가 그때 이제 물론 그건 좀 특수한 케이스죠. 좀 하청이 <laughs> 좀 이렇게 방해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오히려 그걸 좀 이해해줘서 그래서 하여튼 이 쟁의권 문제는 사전에 충분히 판단을 해봐야 돼요. 이번에는 아까 얘기했지만 CJ 대한통운을 압박하고 전국적으로, 왜냐면 여기가 특정 대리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마어마 많잖아요. CJ만 해도 각 지금 대리점이 이 힘을 다 모으기 위해서 사실은 형식은 지금 다 개별적으로 협상을 하는 거잖아요. 힘이 안 모아집니다, 사실은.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조그마한 대리점 해가지고 뭔 여론이 있겠어요. 협상이 힘이 있겠어요. 뭔가 이게 판을 키우려면 실제 책임자랑 우리가 뭔가 협의할 수 있는, 그리고 뭔가 부각시킬 수 있는 매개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CJ 대한통운의 어떤 택배기사들이 파업할 수 있다. 파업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CJ가 뭔가 나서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여론을 만들겠다 하면 쟁의권을 일단 확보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고민과 판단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토론을, 논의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건 이제 노동자한테 매우 중요한 이제 권한이고, 이걸 우리가 남용하자는 건 아니에요. 이건 최후의 보루예요. 매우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다 보니까 부분적으로 우리가 지역적으로 우리가 감수할 것도 있어요. 노동자들은 파업은 그 당시에 무노동 무임금이에요. 아시죠? 근데 왜 했냐? 분명 우리가 따내는 게 향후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더 큰 걸 얻기 위해서 우리가 사실은 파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최후의 보루이고 강력한 무기지만 또 우리도 부분적으로는 감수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또 쟁의권을 확보를 하겠다 판단을 쓰면 그에 맞게끔 사실은 이제 교섭도 방식과 절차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너무 오래 끌면 안 되는 거죠. 보통은 일반적으로 교섭은 가장 좋은 게 원래는 3개월 정도 원래 사실 제일 좋게 봐요, 사실은. 보통은 그래요. 너무 길어지면 이게 손 힘 빠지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보통은 3개월 이내에서 빨리 정리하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이제 저 같은 경우 1년 반 걸렸으니까 진이 빠졌죠, 사실은. 단체 협약서 만든다고. 근데 그 만들어 놓고 지금 계속 몇 년째 우리 조합원들이 저한테 추석 때 설 때마다 저한테 자꾸 뭐 보내려고 그래요. 그래갖고 절대 안 받죠. <laughs> 고맙다고. 만들어 놓으니까 모든 불이익들이 다 그냥 불이익이라고 하면 순간 부당노동행위가 돼버리니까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사측에서도.
그래서 거기는 이제 직무나 위치가 많이 바뀌는 사업장이에요. 되게 민감해요, 그런 거에. 그리고 굉장히 그런 걸 많이 불이익을 줍니다. 보이지 않게. 그냥 보내버린 거예요. 다른 지역으로 그냥 인사발령 내버리는 거예요. 인사발령을. 어떻게 그러면 그것 때문에 뭐 안 입고 나가야 하는데 나갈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제 말도 못하고 이랬는데 딱 노동조합의 단체 협약서에 딱 못 박은 거예요. 노동조합 조합원에게 부당하고 불합리한 인사로 인해서 불이익이 들 경우에는 이건 뭐 노동자 이건 무효, 뭐 이건 인정할 수, 뭐 무효로 한다? 뭐 거의 이렇게 제가 뭘 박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마지막에는 뭐 제발 이걸 좀 바꾸자고, 조항 좀. 인사할 수 없다고, 인사 발령 낼 수가 없다고 막 이 정도로까지. 근데 그 조항 때문에 우리 조합원들이 너무나 편하게 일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직무 위치에서 너무 안정적으로. 임금보다 자기는 오히려 그게 중요했거든요. 그 현장은. 네, 그래서 그만큼 단체 협약이 중요했는데 1년 반 걸렸어요. 되게 너무 오래 걸렸는데 보통 하여튼 교섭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렇게 보통은 끝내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현장만 상황이 틀리기 때문에 그건 뭐 맞게 하면 될 것 같고, 현장에 맞게. 하여튼 그래서 이번에는 예.
근데 간사님, 단체 교섭을 해서 저게 협의가 되고 나서 그 이후로 아까 예를 들어서 임금은 2년 후에 1년에 그러면 단체 교섭이 협의가 됐으면은 협의된 이후로 갖고 쟁의권을 받으려면 뭐 그런 방법은 없어요?
1년, 1년. 예.
아예 쟁의권 자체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죠. 안 나오죠. 왜냐하면 합의가 되면 안 나오는 거죠.
교섭이 교섭이
합의가 결렬돼야죠. 결렬되면 어떻게 되냐.
결렬.
나중에 이렇게 되죠. 쟁의가 많이 벌어졌어요. 이번에 파업이 됐어요. 됐어요. 많이 파업이. 다시 이제 교섭을 하죠. 다시 교섭을 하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합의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 과정을 거치는 거죠. 과정을. 원래는 이게 안 거치고 우리의 요구사항이 합의가 되면 제일 좋은데 안 되기 때문에 중간에 우리의 무기인 파업권을 써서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의 안으로 이제 거의 근접한 내용을 우리가 합의를 이끌어내는 거죠. 그러면서 그냥 단체 협약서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방법은 그냥 무리한 뭐냐 그냥 합의로 그냥 만들어진 경우가 있고 어떤 진통이 있고 심지어는 어떤 파업을 통해서 이게 만들어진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 협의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사용자 측에서 부당하게 그런 부분 가지고 그 저희한테 압박이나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태업, 아니 뭐 쟁의가 아닌 뭐 태업 같은 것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쟁의는 아니더라도.
태업 같은 것도 원래는 안 되죠.
네.
태업은.
아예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예, 태업은 안 된다 봐야죠.
쟁의.
왜냐하면 아니 그러니까 우리의 집회 이런 것은 되죠. 집회는 되는데 만약에 근로시간에 그러니까 집회는 우리가 근로시간을 하지 않잖아요. 집회할 때 뭐 토요일 날 뭐 일 끝나거나 아니면 중간에 하잖아요. 아침에 하든지. 근데 근로시간이나 단체 행동을 하려면 사실은 그냥 하면 그게 불법 행위가 되는 거죠. 네.
단체 협약서가 나와서 교섭이 결렬이 아닌 효과를 봤을 시, 협약서가 나왔을 때 이런 일련의 행동들이나 이런 것들은 다 불법이다.
이건 쟁의권이 없으니까.
쟁의권 확보가 아니라 안기부 그러니까 단체 협약서가 이제 작성이 다 돼서 마지막에 최종안이 이제 뭐 나와서 끝에 이제 교섭이 이제 결렬이 아닌 승이 나와가지고 끝까지 갔다 하게 되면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말씀하신 게 충분히 그 얘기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거 말씀하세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제 쟁의권이나 이런 것들은 발동이 안 되고 무슨 뭐 태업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예, 제가 이게 게 뭐냐면 단체 협약을 협의를 해서 그게 그 기간이 이제 추후에 또 그 협약이 또 될 거 아니에요.
2년.
그 2년 동안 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사용자인 그 사람 입장에서는 분명히 우리를 또 압박할 것이고, 근데 그 부분에서 우리가 아까도 최종적인 무기는 우린 파업이에요. 파업 이전에 뭐 여러 단계가 있겠지만은 근데 협약이 끝나버리면은 그 부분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내긴 내야 되는데, 내가 그 부분에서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그 잠깐 부연 설명을 아니 잠깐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이번에 분류 그거 할 때, 이번에 분류 작업.
예. 그 단체 협약서를 맺으면 보통 2년이라고 말씀드리셨잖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 단서가 다릅니다. 단 노동조합에서 추가적인 교섭 요구할 때는 사용자가 응해야 된다. 이 조항이 달리면 돼요.
그럼 그 부분에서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그러니까 단체 파업 말고도 이번에 이제 예를 들면 추석 전에 했던 분류 작업 거부 문제 있잖아요.
아, 그런 거예요?
이제 아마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사측에서 그거 관련해서 뭐 소송 제기한 데가 있죠? 있나요?
소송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만 그 배송이라든지
아직 없었어요? 예, 다행히 없었네. 그러니까 이제, 예,
파손건이라든지 지연 배송으로 인한 뭐 그런 소송 뭐 그런 거에 대해서나 반품에 대해서 일어나는 거는 전혀 저희한테 손해에 대해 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고 현장에 들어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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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는.
그러니까 이제 준법 투쟁, 일종의 우리가 이제 뭐 흔히 해서 이제 준법 투쟁이라고 이거 하기도 하고, 그 태업, 뭐 이제 다르게 하면 태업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법적으로 치면 애매한 게 사실 있긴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번에도 했지만 사실은 우리 노동조합의 단결된 힘의 사실은 핵심은 무슨 얘기냐면 어떤 정당한 투쟁도 말도 안 되게 얘네가 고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측에서 도발해가지고. 나중에 그런데 지루한 법적 공방에서 우리가 이겼지만 이겼지만 예를 들면 이재명도 보시고 이런 사람도 보시고 무리하게 검찰이 지금 소송해가지고 몇 년 동안 싸우듯이 노동자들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걸로 얘네가 우리를 고발한 경우도 있어요. 법적으로. 근데 심지어는 근데 거꾸로 우리 노동조합이 힘이 있으면 애매한 게 있어요. 경계선을 봤을 때. 그런 다 넘어갑니다. 이번에 보십시오. 배송 작업 우리가 안 했잖아요. 좀 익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워낙 요구사항이 정당하고 그다음에 사회적 여론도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따로 아마 그리고 사실은 그게 불법이라 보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사실은 이제 굳이 그쪽에 도발을 하지 않았는데 애매하거나 경계 지점 있는 점들이 많이 있어요. 하다 보면. 근데 그런 건 결국 뭐냐면 결국은 힘과 여론의 문제예요. 따지고 보면. 그래서 결국은 거기에서 노동자들이 단결돼서 싸우면 그런 부분은 우리가 우리의 방식으로 해결할 수가 있고, 우리 노동조합이 힘이 약하면 우리의 정당한 요구사항도 심지어는 사측에서 황당하게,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초반에 제가 2년 동안 제가 소송을 당했었는데, 소송을 좀 환경미화원들 때문에 저기 어디냐면, 얘기할게요. 어떤 사업장이냐면 저기 유명한 농촌진흥청, 농진청 아시죠? 회사 이름 공개해서 그렇긴 한데 한 몇 년 전 얘기인데 거기는 용역이에요. 거기 원청이 농진청이고 업체가 수억 많이 들어와 있어요. 한 10개 업체들이 미화가 다 틀려 기관별로 들어와 있어요. 그중에 한 기관이 제일 BMS라는 업체가 있었는데, 거기에 근데 그 사람들은 뭐냐면 회사가 인천에 있었고 그 양반은 그냥 계약서만 쓰고 그냥 아예 오질 않고 현장 소장을 임명해요. 소장을 임명해요. 소장이 완전히 대빵이에요, 대빵. 오만 갑질 했더라고 그동안에. 노동자 만들었어요. 난리가 났죠. 그래서 근데 조합원들이 점심 때 피케팅을 했네. 그것 때문에 고발했다니까요. 아니 근무 시간대 한 게 아니라 <laughs> 점심시간대 피케팅 했는데 고발했다니까요. 제가 2년 동안 그것 때문에 1년 반 걸렸어요. 이겼죠. 그리고 그 새끼 결국 막판에 그 새끼 나갔어요. 결국은 쫓겨났어요. 경찰 출신이었더라 알고 보니까. 뭐 무소불위에 뭐 거의 뭐 아줌마들 완전 휘어잡고 그랬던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왜 고발했냐면 그 피켓 내용 중에 자기를 명예훼손했다고. 그 건으로는 형식은 그 건이었어요. 명예훼손 때문에 점심시간 때 피켓 들은 것 때문이 아니라 명예훼손과 그다음에 집회 신고하지 않고 했다 피케팅을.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명예훼손 문제 때문에 사실은 이제 뭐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결국 이겼죠.
김땡땡 소장은 이렇게 이런 이름을 썼어요. 그러니까 다 쓴 게 아니라 이정훈, 그러니까 이땡땡 뭐 지회장은 이렇게 썼 <laughs> 이것 때문에. 하여튼 근데 불구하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걸로 소송을 도발해가지고 한동안 거기 그 조합원들이 그 당시에 30명이었는데 몇 명이 탈퇴했다니까요. 무서워가지고. 네. 탈퇴하면 너는 빼준다 그래가지고 조합 그 당시에 그 분회장이라고 했나? 분회장 및 20 몇 명을 걸었어요. 저 포함해가지고 소송을 한 1억 원인가 얼마 뭐 5천만 원 1억 원 걸었어요. 한 사람당 300만 원 400만 원씩 해가지고 곱하기 30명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정당한 요구사항에 불구하고 거꾸로 이렇게 사측이 도발하는 경우도 있고 애매하거나 경계가 애매하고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석할 수 있는 사안들은 사실은 노동조합의 힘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의 방식대로 해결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법과 단체의 협약에도 불구하고 100% 다 이렇게 모든 걸 다 이렇게 막 토시 하나까지 다 정리할 수는 사실 없거든요. 사실은 다 정리는 이제 하더라도 기본적인 것들은 사실 많은 부분은 사실은 당시에 우리 힘의 관계, 이런 여론의 관계에 따라서 바뀐다. 그런 부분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여튼 단체 협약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하신 대로 어떤 요구사항이 있으면 그 교섭이나 협상을 요구할 수가 있고요. 또 단체 협약에 대해서도 보충 교섭 또 요구할 수가 있어요. 그런 또 장치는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한번 뭐 이거 맺어놓으면 뭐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게 아니라 맺어놓고도 우리가 또 필요할 경우에는 이렇게 추가 교섭, 보충 교섭을 요구할 수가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